질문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겐 너무 손 큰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가 손이 엄청 크셔서 명절마다 음식 만드는 게 힘들어요. 어머님은 많은 양의 음식을 빠르게 하시는데 제가 거기에 맞춰서 하려니까 너무 벅차더라고요. 하루 종일 장을 보시고 생선이며 고기도 늘 최고급으로 하시느라고 거의 100만 원은 100만 원은 드는 것 같아요.
우와, 너무, 어우.
결혼 초반에는 전 부치는 데만 9시간이 걸리고 전 종류도 엄청 다양하게 만드셔서 양이 많다 보니까 남은 거는 집에도 가져가고 형님 댁, 형님 시댁, 제 친정까지 다 나눠드려요.
우와. 야, 엄청 많이 하시네.
얼마 전부터는 어머님이 우리 먹을 만큼만 하고 말 거다 하셔서 양이 좀 줄기는 했지만 아직 좀 버거운데 어머님이 기분 나쁘지 않게 잘 돌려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혹시 누군지 조금 손 들어보실 수 있어요?
어우, 어우.
여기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6년 차이.
6년 차. 아, 결혼 6년 차세요. 아이는 있으시고. 아, 있으시고.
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어머니가 손이 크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잡채를 하신 적이 있는데 네, 사진 있어요.
아, 뭐 사진이 있나 봐요. 어이, 세수대야 아닙니까?
오, 한 20인분 아니에요?
엄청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처음 그 명절은 아니고 아버님 첫 제사 때 갔는데 전만 진짜 8시간을 부친 것 같아요. 아, 3명이서?
아버님 제사에 이제 어머니가 이걸
저는 컵 샀나 보다.
한 3명이서?
아버님 돌아가시고 아버님 제사에 이제 어머니가 이걸 올리실 거를.
네. 올리실 거.
그러면은 결혼 전이랑 결혼 후랑 원래 이렇게 음식을 많이 하셨던 거예요? 아니면 며느리가 들어와서 원래 많이 하셨던 거?
원래 많이 하셨던 거예요. 남편한테 들었던 거는 젊으셨을 때는 김치도 막 엄청 많이 한
300, 400포기씩.
아, 300, 400포. 진짜 손이 크신데?
지금 어느 동네 사세요? 영덕?
영덕.
그럼 영덕을 다 김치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영덕에, 예.
며느리가 몇 명이 존재합니까?
저는 하나.
그 음식을 하는 인원은, 그 음식을 하는 인원은 몇 명이죠?
<laughs> 뭐라고 말을. 뭐라고.
지금은 둘이 하는데 그 저는 남편은 이제 농사 배를 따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잘 못 도와주고 거의 어머님이랑 저랑 했었어요.
못 살아.
양이 많다. 그럼 지금은 이제 막 그럼 우리 며느리가 어머니한테 어머니 이거 양이 많으니까 좀만 더 줄이면 안 될까 얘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먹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하셔요.
네. 그럼 그 먹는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요, 평소에?
먹기만 해요?
너무 많으니까 같이 거들고 하셨거든요.
아니 근데 또 어머니 스타일은 누가 와서 하는 것도 원치 않으실 거예요, 그죠?
네.
본인이 하셔야 돼. 음식 하시는 분, 잘하시는 분들은 본인만이 하셔야 또 성에 차지 누가 와서 또 막 하면 야 나가 나가 이러고
손맛이.
맞아요.
본인이 하시는.
응.
그래서 아마 고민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저는 요즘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결혼해서 제일 집중되는 게 제가 보기엔 명절이에요. 명절이에요. 여러분 막 시댁 가고 싶어요? 막 신나요? 막 어머니하고 동그랑땡 붙여야지. <laughs> 아, 처먹지도 않을 동그랑땡. <laughs> 아, 작년에 붙인 거 지금도 냉동실에 있는데. 아니, 제가 물어볼게요. 나는 시댁 가는 거 싫지 않다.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정말 부끄러워하지 말고 손 한 번만 들어보세요. 나 시댁 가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고 좋아한다. 자, 보세요. 한 분, 두 분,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분. 여덟 분이나 계시잖아요. 자, 이런 분들에게 저는 또 하나 여쭤볼게요. 만약에 우리와 남편과의 사이가 좋지 않으면 시댁이 좋기는
않죠.
어렵잖아요. 제가 보기에 저는 명절이라는 것은 특별히 여성에게 한국은 전통적으로 약간 숨을 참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어요. 숨을 참고 해녀가 전복을 캐러 깊은 바다로 들어가는 것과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근데 어떨 때 참을 수 있어요? 숨이 넉넉할 때 숨을 참을 수 있어요. 남편이 너무 고맙고 이 남편을 이렇게 키워준 시댁 어른이 너무 고마울 때 나는 동그랑땡 좀 붙일 수 있어.
그럼.
<laughs> 네. 맨날 있는 것도 아니니까 1년에 뭐 두 번이니까 할 수 있어. 근데 난 좀 남편도 별로야. 이 새끼 좀 별론데 난 평상시에 항상 참고 살아. 근데 내가 또 거기 가서 내 뜻대로 표정하고 내 감정대로 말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내 감정대로. 아, 어머니 요즘에 누가 이런 걸 부쳐 먹어요. 전부 사 먹지. 진짜 무슨 귀신이 먹는 것도 아닌데. 이런 여자 며느리들은 지속이 지속이에요.
맞아. 솔직하게 말하면 풀어.
속병이 없어. 그냥 시어머니만 속병으로 뒤지게 돼 있어요, 그냥. 그냥 시어머니는 또 착하셔가지고 그냥 요즘 애들이 많이 달라졌구나. <laughs> 근데 뭐 그런 며느리 몇 되나요? 가기 싫어도 가야 되죠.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그래서 명절에 시댁에 가가지고 어떤 며느리들이 정신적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냐면 가기 싫어도
가서
가죠.
가고 나 기분 안 좋아도 웃으면서 이런 며느리들이 정신적으로 가장 취약해진다고요.
웃으면서.
막 가서 막, 아, 어머니! 너무 오래 사신다. 아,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서 또 이 감정 노동을 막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감정 노동을 했다는 걸 남자들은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맞아. 몰라. 남자들은 몰라.
처음에는 저희가 집사람 하루 와서 뭐 한 9시간 전 부쳤지만
와, 너무, 어머.
이모랑 고모랑 집사람하고 같이 해갖고 한 2, 3일 첫 제사 때 손님 한 50명 넘게 오셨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적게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좀 그랬거든요. 근데 집사람 봤을 때는 제사도 없어요. 기독교 집안이고 하니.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고봉밥 먹었거든요. 아직 제가 올해 35인데도 제 친구들 저희 집 오면은 왜 드라마 응답하라 시리즈처럼 어머니가 그래 밥 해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원래 이렇게 해서 주시는 거를 너무 기쁨을 하시는.
예, 저희는 그리고 집사람이 경기도 수원에 살다가 영덕 시골에 농사 짓는 집에 <laughs> 시집 와가지고 집사람이 적응하는데 아직도 좀 힘겨워하고 있어요.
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부부의 속은 알 수가 없지만 남편분이 아내의 수고를 다 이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알고는 있어요. 네.
아내분은 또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데 우리 집은 또 제사를 지내는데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다 이해하시고 공감해 주시는 것 같고 그게 또 사실은 가장 큰 그 힘이잖아요. 근데 저는 요즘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람마다 다 자기의 무대가 필요한데 이제 어머니들의 무대는 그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들의 가장 큰 무대는 제가 보기엔 주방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여기에서만 내 색깔을 펼쳐낼 수 있고 나의 또 존재가 이걸로 사람들이 근데 또 사실은 그만큼 평가를 못 받는, 운전 못하면 집에 가서 밥이나 하지 뭐 이런 그 무지한 말이 나올 정도로 그거에 대한 인정을 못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외로는 나의 색깔을 내보일 수 있는 런웨이와 스테이지가 없는 시대를 산 또 우리의 어머니 세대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은 단순하게 음식이 아니라 어머니에게는 진짜로 인스타그램이고 엄마 유튜브 계정인 것 같은 거예요. 모든 인간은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표현해내서 사람들에게 거기에서 좋아요를 받고 싶은 것 같아요.
맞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
내가 이걸 했을 때 반응. 그러니까 여성들이 그거를 원하잖아요. 자, 내가 머리 했어요. 뭐 나 달라진 거 없어? 그럼 남편들이 뭐라고 해요?
뭐
또 시험에 빠뜨린다.
뭐 나 달라진 거 달라진 거 달라진 거 없어? 일단 정지. 근데 사람이 언제 되게 기분이 좋으냐면 내가 뭘 이걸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반응하는 거예요. 근데 반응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이제 내 존재가 이렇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되게 간단한 게 내가 이걸 했을 때 뭐라고 저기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 그것으로 인간은 관계도 느끼고 사랑도 느끼거든요. 그래서 먼저 조금 그렇게 접근했으면 좋겠고, 그래도 말은 해야 되겠죠. 어머니 이제 조금 음식 좀 줄이시면 좋겠어요. 어머니, 어머니도 힘드시고 저는 뒤지겠어요. 어머니. <laughs> 네, 어머니. 예, 웃으면서. 근데 말씀은 드려야 돼요. 근데 말씀의 근저는 인정. 어머니에 대한 인정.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힘드신 걸 이렇게 오랜 세월 하셨어요, 어머니. 그리고 사람들 알아주지도 않는데 저는 하루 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그걸 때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어머니 하셨어요. 그렇지만 어머니 조금씩 어머니 건강도 그러니까 저희 줄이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유 뭐 다 하고 살았어 어머니들 그러겠죠. 그거는 이제 어머니 계정에 계속 좋아요를 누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힘드시겠지만 어머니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계정을 좋아요를 누르는 거죠. 그리고 또 너무 고마운 건 남편이 내가 힘든 걸 다 알아주고 있는 것. 그것도 참 선생님한테는 또 고마운 지원군이고.
아, 일단 제가 이거 신청한 게 시골에 농사 일하다 보니까 병원 가는 거 빼고는 쉬지를 못했어요. 올해 한 제가 계산해 보니 한 60일 정도인데 거기 40며칠 애 병원 때문에 쉬고는 집사람하고 어디 시간을 단둘이 보낸 적이 없거든요. 결혼하고도 그렇고. 그래서 집사람이 진짜 아버지 돌아가시고 시골에서 막 힘들게 사는데 계속 애도 혼자 보고 주말 부부 하거든요. 그래갖고 혼자 애기 보면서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아 참.
사자로 시작하는 말. 사자로 시작하는 말.
<laughs>
사줄게.
예. <laughs> 예. 올해 농사 지갖고 샤넬 한 개 사줄게.
샤넬.
<laughs> 사랑합니다.
아우, 되게 멋진 남편이네.
이남 일녀 중 막내인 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대장 시어머니. 아직도 어머니는 신랑을 아가라고 불러요. 처음 결혼해서 아가 부르셔서 네 했더니 아니 내 아기 막내 아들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짜증이 납니다. 50이 넘었는데 한 번은 맛있는 저녁을 해주신다고 해서 갔는데 아들이 야근한다니까 갑자기 모든 식재료를 다시 냉장고에 <laughs> 넣으시면서 다음에 먹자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원하는 건 아들이더라고요. 신랑은 다정하고 좋은 사람이기는 한데 아직도 엄마한테 독립하지 않은 아기 같아서 짜증이 납니다. 라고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50세인데 아기신 분, 이분은 익명이에요?
아, 이분도 얼굴 공개는 네.
익명? 아, 익명. 그러니까 아기인데 공개하면 좀 그럴 것 같긴 해요.
네, 너무 애기 같아서.
<laughs> 아기인데.
아, 대화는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사연 주인공이 어디십니까? 우리끼리 비밀로 할게요.
아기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기야?
우리 애기!
아기예요?
거기 있었어!
아유, 귀엽다! 진짜 귀엽네.
마이크 한 번만 우리.
아기.
네. 아, 화면에 나와도 됩니다. 화면에 나와도 됩니다. <laughs> 완전 공개예요. 완전 공개예요. 예.
우리 애기! 거기 있었어!
아유, 귀엽다!
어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어머니 77 되셨습니다.
아, 77 되셨고. 근데 연애할 때는 아가라고, 아기라고 부르는 걸 모르셨어요?
그쵸. 연애할 땐 전혀 몰랐죠.
아, 그걸 언제 처음 아셨어요?
아, 결혼하고서 얼마 안 돼갖고 부르시길래 저는 저 부르시는 줄 알고 네? 그랬는데 아니 우리 아기? <laughs> 그런 지금도 50이 넘었는데 지금도 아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남편분은 뭐라고 대답해요?
그럼 뭐
응애, 응애, 뭐 이렇게 하고. 아니, 받아줘야 되니까.
그 며느리분은 뭐라고 부르세요?
저는 그냥 제 이름을 부르세요.
이름.
정이요? 예.
아가 어디 갔어? 하다가 정이야. 정이 어딨니?
그러면 선생님은 몇 남 몇 녀 중에 선생님 몇째세요?
아, 저 이남 일녀 중에 제가 막내고요.
이남 일녀 중에 막내시고.
네. 네.
그 어머니하고 아버님하고도 이렇게 막 그렇게 애정이 있으신 편이셨어요?
제가 그때는 그 부모님 세대가 이렇게 정을 주고 서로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하거나 그렇게 살지는 <laughs> 않으셨던 것 같고요. 이제 자녀에 대한 사랑이 아빠로 가지 않고 이게 아들한테로 내려오는 이제 그런 것 같고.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그걸 제가 반대를 하게 되면 부모한테 이제 불효를 하는 느낌이라 그럴까요?
아,
아, 이러지 마 엄마 하면 또 굉장히 또 제가 좀.
그렇죠. 아가 이런데 엄마 나 50이야. 이러면은 이거 엄마 얼마나 상처받으시겠어요. 근데 아내분은 이 호칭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좀 평상시에 너무 친밀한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좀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아주버님이랑 신호는 어머님의 이런 걸 절대 받아주지 않아요. 아예 딱 받아주지 않는데 막내 아들만 받아주니까 온리 막내 아들한테 딱 이게 모든 게 쏠리는 거죠, 말하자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어머니한테 저도 관심을 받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나름 노력을 하는데 노력을 해도 안 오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안 되는구나 <laughs> 싶더라고요.
당연히 어머니 세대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남편하고 결혼을 했는데 남편하고의 그런 정서적 관계가 충분히 되지 못하면 당연히 이게 제 자식들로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니면 엄마의 무대가 또 있는 사람은 또 덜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엄마는 또 그걸 하느라고 과할 것 같은 그 에너지를 자녀 때에 가져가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또 그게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지금의 70대 이상의 어머니는 그러기 힘든 사회를 사셨고, 그러면 이제 또 내 아이들한테 갔는데 또 두 명은 또 그걸 안 받아준 거예요. 엄마, 내가 무슨 아가야. 그러면 이제 당연히 엄마도 그거를 이제 받아주는 아들에게, 딸에게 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여기에서 저는 이 일 자체보다 더 밑에를 한번 서로 생각해 보고 싶은 게, 뭔가 우리 집에 엄마 아빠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아들은 거기에 대한 책임감을 좀 덜 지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좀 우리가 결핍이 있거나 기울어졌어. 그러면 남자나 이 여자는 눈치가 있어. 그럼 얼른 눈치를 딱 파악하는 거죠. 어? 기울어졌네, 각도가? 이걸 자기가 움직여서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질문 드려볼게요. 강사님, 저는 기울어진 추를 저는 좀 잘 보고 눈치 빠르게 이동해서 좀 맞추려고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라는 분 손 한 번만 이렇게 들어주세요.
거의 대부분.
자, 보세요. 이분들은 손 드는 것도 눈치를 보다 손을 들잖아요, 또. 자, 그런데 내한테 힘이 있을 땐 괜찮은데 나한테 힘이 없으면 이게 너무 버거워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내가 눈치 잘 보고 균형 감각 잘 맞힌 그 값을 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내가 그걸 못 맞춰요. 왜 저래? 사람이 갑자기? 이 말이 그 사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 갑자기! 그 사람은 <laughs> 갑자기가 아니었죠.
아니죠.
그 사람은 100번 참았어요. 근데 101번에서 터졌거든요.
아닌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어머니와 뭐 며느라이의 뭐 이런 것보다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온 어떤 모양들, 그것을 가능한 범위 안에서 이렇게 조금 대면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리고 부부끼리 왔으니까 그것을 갖고, 그리고 부부끼리 왔으니까 그것을 갖고 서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근데 얘기에 딱 하나 필요한 기술은 예의와 존중인 것 같아요. 내가 좀 이 말이 아무리 맞다 하더라도 이 사람한테 좀 예의 없는 느낌이나 존중하지 않는 느낌인 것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는. 근데 이제 우리는 내가 틀린 말해? 내가 틀린 말 하냐고. 나는 틀린 말을 하지를 않는 여자야. 성격 자체가.
<laughs> 저 여자 무서워.
우리가 이미 다 경험해 보셨지만 그러니까 논리의 진영으로는 이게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부부끼리 둘이 집에 가시면서 차 안에서라도 아까 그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는 어때? 아버지도 좀 시아버지도 그러신 것 같았어? 그러면 남자도 이제 나도 좀 아버지하고 그런 추억은 없었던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좀 자기한테 좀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런 건 또 좀 미안하다고 생각해. 괜찮아, 여보. 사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Rain falls down on the desert sand, and the flowers
그렇지. 자리 와요.
they've been waiting patiently.